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하고 거룩한 주일을 맞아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온전히 우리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예배하기 원합니다. 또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양 같이 드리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너 시험을 당해,
너 시험을 당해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꼭 물리치라.
아멘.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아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잘 이기는 자는 상 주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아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세상의 유혹 시험이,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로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이 영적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아멘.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우리 모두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이 영적 전쟁은 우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네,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과 시험 직면하시죠, 여러분. 그러시지 않나요? 저는 정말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너무나 많은 유혹과 시험에 이렇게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또 그 외에도 우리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많은 시련과 고난, 고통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 힘과 능력, 내 재산, 그런 거 아무것도 소용없더라고요. 오로지 주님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같이 싸워서 이기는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주님의 손잡고 같이 나아갈 준비 되셨나요? 네, 아멘. 우리 다 같이 나는 믿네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은 더욱 강하게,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나로 베드로처럼 바다를 걷게 하실 것입니다.
걷게 하리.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오로지 주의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우리 다시 한번 마음으로 고백할게요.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홍해처럼 갈라지지 않으며 나로 베드로처럼 걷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안 되지만 오로지 주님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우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백해 볼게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주님의 손잡고 나의 이상한 마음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갑니다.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나의 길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너무나 많은 유혹과 시험에 직면합니다. 그럴 때 정말 내 힘과 능력으로 이겨보려고 노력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그 외에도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건강의 문제나 또 재난의 문제나 여러 가지 시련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문제를 내 힘으로 이겨내려거나 또한 세상을 바라보거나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에도 방법은 오로지 한 길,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셔서 주님 손 붙들고 나아갈 때 이길 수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해달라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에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연단받아서 더 성숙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연단의 시간이 세상의 불순물을 다 떨어내고 주님 앞에 정금되어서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딱딱해진 이 심령을 주님께서 부수고 오로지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가슴밭에 새길 수 있도록 우리의 가슴을 열어주시옵소서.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혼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들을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길과 우리 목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이 예배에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이 은혜, 이 예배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죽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혼이 다시 깨어지고 부수어져서 딱딱해진 영혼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주시옵소서. 주님이 예배 가운데 우리가 참회하고 눈물을 흘리며 다시 감격의 눈물이, 감동의 눈물이 흘러나는 그런 살아나는 예배가 되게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기뻐 받으시는 예배, 주님이 우리 모두를 바라보시며 흡족해 하시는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두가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님 하나님 땅에서 주님을 드리고자 하는 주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